미세한 B612 행성에서 어린 왕자는 자신의 장미를 부지런히 돌본다. 그의 작은 행성은 단순한 순수성을 반영한다. 장미는 아름답지만 끊임없이 요구를 한다. 어린 왕자의 얼굴에 실망한 그림자가 스쳐 지나간다. 어린 왕자는 장미에 대한 환멸감을 점점 더 느낀다. 끊임없이 내리쬐는 사막의 태양 아래 한 조종사가 땀을 흘리며 고집스러운 비행기 엔진과 싸우고 있었다. 아른거리는 신기루가 멀리서 반짝이며 예상치 못한 인물, 어린 왕자를 드러냅니다. 어린 왕자가 다가와서 순수한 시선으로 사막의 열기를 꿰뚫어보며 부탁했다. 제발 양 한 마리를 그려주세요. 조종사는 그 초현실적인 요청에 놀라 말을 더듬었다. 양이라고요? 여기서요? 지금요? 어린 왕자의 맑은 눈에 이끌린 조종사는 망설이다가 이상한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종이와 연필을 꺼낸다. 가혹한 햇빛 속에 어린 왕자는 황량한 행성에 도착한다. 외로운 인물 왕은 초조하게 서성거리고 그의 모든 발걸음은 그의 부풀려진 자만심을 반영한다. 왕의 눈은 명령할 대상을 찾기 위해 이리저리 움직이며 그의 권위는 발휘되기를 갈망한다. 무관심한 표정으로 어린 왕자는 왕의 권력 과시를 조용히 아는 듯한 시선으로 바라본다. 왕은 갑자기 멈춰서고 그의 자세는 그의 권위를 발휘할 준비를 하면서 굳어졌다. 어린 왕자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그의 표정은 변함없이 왕의 다음 수를 기다리고 있다. 황량한 행성에서 어린 왕자는 외로운 태양 아래서 허영심 많은 남자와 마주친다. 아, 방문객이시군요. 저를 매우 칭찬해야 합니다. 허영심 많은 남자가 찬사를 갈망하며 외쳤다. 어린 왕자는 몇 번 박수를 치고 허영심 많은 남자는 찰나의 갈채를 음미하며 깊이 허리를 굽혔다. 어린 왕자는 별을 떠날 준비를 하며 이제 가봐야겠어 라고 말한다. 어린 왕자는 허영심 많은 남자의 허영심에 지쳐 돌아서서 걸어가 그를 혼자 남겨둡니다. 황량한 세 번째 행성에서 어린 왕자는 수치심과 중독에 사로잡힌 고독한 인물을 발견한다. 술 취한 자는 어깨를 구부리고 앉아 손에는 병을 꽉 쥐고 스스로에게 가해진 슬픔의 초상화를 그리고 있다. 어린 왕자는 술주정뱅이의 존재가 드러내는 극명한 모순을 순수한 눈으로 바라보며 점점 더 연민을 느낀다. 병에서 한 모금씩 마실 때마다 술주정뱅이의 절망은 깊어지고 후회와 탐닉의 끝없는 순환이 이어진다. 수치심과 술의 끝없는 순환은 인간 약점의 복잡성을 침묵으로 증명합니다. 어린 왕자는 네 번째 행성에 착륙하는데 황량한 풍경과 톤다운된 하늘이 있는 기이한 세상이다. 외로운 인물이 장부에 구부정하게 앉아 도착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끝없는 계산에 빠져있다. 그의 손가락은 주판 위에서 춤을 추고 각 클릭 소리는 고요한 세상에 메아리친다. 어린 왕자는 사업가의 별에 대한 이상한 집착을 침묵 속에서 지켜본다. 사업가는 주변의 광활하고 탁 트인 행성과는 대조적으로 몰두해 있다. 어둑한 행성에서 어린 왕자는 외로운 등불을 켜는 사람을 발견한다. 등불지기는 쉴 새 없이 자신의 의무를 다하며 등을 켠다. 그 등불은 황량한 풍경에 덧없는 빛을 드리운다. 잠시도 멈추지 않고 그는 램프를 끄고 행성을 다시 어둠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어린 왕자는 등불 켜는 이의 끝없는 순환을 관찰하며 그의 헌신을 침묵 속에 지켜본다. 의무에 갇힌 등불 켜는 사람은 잠시 멈춰 자신의 존재를 되돌아볼 시간이 없다. 머나먼 행성에서 어린 왕자가 책상에 앉아 지리학자를 마주하고 있다. 지리학자는 그의 직업에 몰두하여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리학자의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은 그를 책상에 가둔다. 그는 자신의 지도 밖으로 결코 나가지 않고 간접적인 지식에만 의존한다. 어린 왕자는 그에 앉아서 생활을 묵묵히 지켜보는 관찰자인 지리학자를 바라본다. 가혹한 태양 아래 어린 왕자는 끝없이 펼쳐진 듯한 사막에서 혼자 남겨진 자신을 발견한다. 수평선에서 움직임이 감지되자 모래 언덕과 완벽하게 어우러진 털을 가진 여우가 나타났다. 여우가 말한다. 그 목소리는 고요함 속에서 낮은 속삭임이다. 길들인다는 것은 관계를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여우는 말을 이어나가며 그 말은 연결의 이야기를 엮어냅니다. 나에게 너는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가 될 거야. 어린 왕자는 정원으로 들어가 햇살 아래 꽃잎을 펼치며 펼쳐진 장미바다를 봅니다. 그는 더 깊이 헤매고 엄청난 수의 장미가 그의 감각을 압도한다. 그의 목소리는 믿기지 않는 듯 정원에 울려 퍼졌다. 내 장미. 그녀는 내가 유일하다고 말했어. 그는 장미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움이 밀려왔다. 그의 목소리가 깨달음으로 갈라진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똑같이 생겼어. 어린 왕자는 장미들의 압도적인 획일성 속에서 생각에 잠겨 멈춰서 있습니다. 가혹한 햇살 아래 어린 왕자는 기차가 건널목으로 질주하는 것을 지켜본다. 기차 안내원이 나타나 땀을 닦으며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또 하루, 또 다른 노선이군. 사람들은 어딘가에 가려고 서두르고 항상 다음 목적지를 쫓아가지. 어린 왕자가 순수한 목소리로 묻습니다. 그들이 도착하면 행복할까요? 기차 안내원이 부드럽게 웃으며 말한다. 그게 웃긴 점이지. 그들은 도착하자마자 이미 다음 기차, 다음 목적지를 찾고 있어. 그는 계속 말한다. 그들은 도착해서 결코 행복을 찾지 못하고 여정의 찰나의 순간에서만 찾는다. 기차 안내원은 심오한 진실을 공유합니다. 비밀은 어린아이야. 진정한 행복은 목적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그것은 여정 자체에 있는 것이지. 그건 당신이 가는 길에서 경험하는 순간들에 있는 거야. 별이 빛나는 사막 아래에서 어린 왕자와 조종사는 삶의 양식을 찾고 그들의 작은 모습은 광대한 모래에 의해 왜소해집니다. 그들이 우물을 발견하면서 희망이 깜빡인다. 달빛 아래에서 생명의 약속이 반짝인다. 목이 마른 채로 그들은 물을 깊이 들이켰고 물의 시원함은 사막의 열기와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다. 조종사는 달빛에 비친 어린 왕자의 순수한 얼굴을 바라보며 소년의 변함없는 순수함에 영혼이 새롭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낀다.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어린 왕자는 광활하고 조용한 사막에서 혼자 방황한다. 뱀이 나타나 비늘은 달빛 아래 흩어진 보석처럼 빛났다. 뱀은 소름 끼치는 침착함으로 말한다.
죽음은 몸의 껍질을 벗는 것과 같다. 어두운 약속을 하며 뱀이 씩씩거립니다. 별로 돌아가는 것을 돕겠습니다. 끊임없이 내리쬐는 사막의 태양 아래에서 조종사는 비행기의 말을 듣지 않는 엔진과 씨름한다. 근처에서 어린 왕자는 끝없는 모래바다를 배경으로 외로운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의 시선은 지평선 너머로 흘러가며 뱀에게 속삭였던 약속의 기억에 잠긴다. 어린 왕자는 돌아서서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제 작별을 고할 시간이야, 비행사. 나는 내 별로 돌아가야 해. 조종사는 잠시 일을 멈추고 어린 왕자를 바라보며 걱정과 이해가 섞인 표정을 짓는다. 어린 왕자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조종사를 떠나 자신의 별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황량한 사막밤, 어린 왕자는 뱀의 독에 굴복하여 작은 몸이 모래 위로 쓰러집니다. 그의 모습은 녹아내리기 시작하여 별빛이 쏟아지는 캔버스 위로 사라지며 기억에 조용한 속삭임만을 남겼다. 밤으로 올라가는 반짝이는 그림자, 깊은 침묵을 뒤로하고 하늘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영혼. 조종사는 홀로 서서 슬픔에 잠겨 그의 특별한 친구의 떠남에 마음이 무거워하며, 하지만 그는 어린 왕자가 그의 별로 돌아갔다고 믿는다. 광활하고 별이 빛나는 공간 아래 조종사의 시선은 어린 왕자의 멀리 떨어진 행성을 바라보며 부드러워진다. 어린 왕자의 기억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우면서 깊은 향수심이 그를 덮친다. 그는 어린 왕자의 심오한 교훈들을 되새기며 밤의 고요함 속에서 각 단어가 메아리칩니다. 어린 왕자의 지혜로 밝혀진 지금 조종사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고뇌한다. 우정과 사랑의 교훈은 그에게 깊이 공감하며 그의 관점을 변화시킵니다. 밤의 고요한 고독 속에서 조종사는 어린 왕자의 변치 않는 정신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갑니다.